음, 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은 츄제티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츄제티라는 곳은 그 뭐 여기 수상가옥을 이야기하는데요. 이제 중국 이민, 어, 중국 이민자들이 맨 처음 이주했을 때 이제 머물기 시작한 장소래요. 근데 음, 관광지로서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수상가옥 자체가 신기하잖아요. 바로 저게 있는가 봐요. 느낌적으로 그렇죠, 여러분들? 음, 여기도, 아, 여기도 숙소에서 무척 가깝더라고요. <laughs> 숙소에서 지금 오 분 거리? 그래서 그냥 가볍게 걸어왔어요. 여기는 수상가옥의 느낌보다는 좀, 어, 여기는 아직까지는 완전 바다는 아니다. 밑에 보니까 약간 진흙이 있어요. 음, 아, 바닷물이 들어오긴 하겠다. 어, 여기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약간 이런 느낌, 원래는 이런 느낌이었던 거를 계속 개조하고 있는 느낌이죠. 아, 여긴 집터였나? 음. 아, 여기가 처음 자리를 잡은 그 츄제티의 집인가 봅니다. 블로그에서 봤어. 여기서 이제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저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에 한 군데 더 있더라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은 가게보다 좀 사람들이 진짜로 많이 사시는 느낌이에요. 어, 아직도 진짜 거주하시는구나. 조용하게 알겠습니다. 그래도 집들이 좀 깨끗해요. 집들이 깨끗해서 에어컨도 쾌적한 시설이다. 식당도 맛있네. 와, 이쪽은 이렇게 들어오지는 못하게 진짜 가정집이어서 이곳은 이렇습니다. 저쪽 이쪽에서 보이는 츄제티. 근데 지금은 저 중국 이민자분들의 대부분이 잘 살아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 그랩 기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페낭은 페낭 성인 가족 성인 수랑 자동차 수랑 똑같대요. 한 사람당 차 한 대를 가지고 있는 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면에서 대단하죠. 그래서 길에 걸어다니는 사람은 없고 모두가 차를 타고 다닌대요. 그거 듣고 이해가 갔어. 아, 진짜 길거리에 차는 엄청 많거든요. 근데 걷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따지니까 모든 게 이해가 가요. 지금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밥은 먹고 그 빅토리아 여왕 시계탑과 그 요새, 영국 요새 있잖아요. 그 요새를 가볼 예정입니다. 어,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와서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려고. 지금은 그 빅토리아 시계탑에 가고 있어요. 그 빅토리아 시계탑을 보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콘월러스 요새를 가려고 하죠. 그 빅토리아 시계탑은 그 이렇게 말하면 그런데 이제 <laughs> 여기가 그 영국이 여기 점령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있었던 중국인 부호가 아, 그 빅토리아 여왕을 위해서 바친 거야. 아, 우리를 이렇게 문명 <laughs> 아시죠? 뭐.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빅토리아 여왕에게 바친 거죠. 근데 빅토리아 여왕이 실제로 방문하려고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방문은 실현되지 못했고 이제 그 옆 주위에 있는 정부청사 폭파 사건이 있었나 봐요. 그때 이제 그 시계탑이 기울게 된 거예요. 근데 그 기울인 상태로 지금까지 버티고 있어서 더 유명한 시계탑이라고 합니다. 가서 보시죠. <laughs> 아, 오늘 날씨 정말 좋죠. 아, 오늘 같은 날 페낭힐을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들은 이런 날씨에 가세요. <laughs> 이런 날씨에 가시면 페낭힐의 아름다움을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교육은 주입식 반복식 교육이 짱인 거 아시죠? 어느샌가 여러분은 페낭힐을 걸어 올라가고 있으실 것이다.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뭐 시계탑이라는 게 어떤 뭐 효율성도 있지만 그 식민 영국이 식민 지배를 하면은 제일 먼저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시계탑이에요. 그 지배의 상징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식민지, 식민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그 수단의 수단 중에 하나, 하나인 거죠. 이제 시계 이쪽에서는 시계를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너네 이제 나의 시간에 맞춰서 정확하게 일을 해라, 뭐 이런 뜻이죠. 아, 저는 말레이시아 와서 제일 느끼는 게 자연이 좋아요. 자연이 너무 초록초록해서 힐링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입장권이 있나 보네. Okay, thank you. 오, 이게 신기한 시, 이십 링깃에 티켓 가, 티켓 가격이 있는데 커피랑 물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티켓을 받았, 받았습니다. 어, 커피. 아, 여기 앉아서 마실 수 있는 건가? 여행 다니면은 솔직히 다 좋아요. 여기서 만약에 하루 더 안 있었으면 이건 못 봤겠지만 또 못 봤으면은 이게 또 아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봐서 오면은, 와서 보면은 또 좋아요. 신기해요, 여행이란 게. 어, 이렇게 사진 찍으라고 이런 것도 해놨어요. 와, 매우 멋지네요.
저기서 이렇게 배도 탈 수 있나? 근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바다를 보는 거는 낭만 있는 일이네요. 이 시간별로 투어, 투어 프로그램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수업 듣는 거 안 좋아해서 <laughs> 저런 것도 어, 들으면 좀 감이 와요. 아, 예. 이거를 이거를 뭐 보려고 해놓은 것 같진 않죠. 그냥 모아놨다 이런 느낌? 심지어 아무것도 없는 칸도 있어요. 아, 그래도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바로 들어올 수 없게 저 밑에 그 물이 있었네요. 물이 있고 다리를 만들어 놓고 영국 중세 성처럼 해놨네. 아, 그 베이스는 기본이 그럴 테니까. 아, 이 안에 철로도 있었나? 아, 이렇게 철로가 있었던 게 맞나 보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자를 옮겼나 봐요. 어, 오, 오, 씨. <laughs> 어, 이게 다 비둘기였어. <laughs> 비둘기 보이시나요? 여기, 색, 여기까지? 와, 진짜 개깜짝 놀랐다. 와, 어, 저쪽으로 못 가겠어. 아, 진짜. 와, 아니, 와. 아, 저기 새들이 좀 죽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했더니 길에 좀 새들이 죽어. 어우, 진짜 여기. 어, 어, 진짜 멋있어요. 아, 여기 가다가 카페 같은 거 있으면은 들려서 좀 즐기다 가야 되겠어요.
빵이 토, 그 토순 토스트처럼 숯불에 구워가지고 그런 맛이긴 한데 뭐 그냥 그렇습니다. 이게 숯불에 구웠다고 더 맛있기가 힘들죠, 빵이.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제가 아까 한 걸음만 더 갔었으면은 제가 방금 아까 아점을 먹은 곳이죠. 저기 점심을 먹은 곳이죠. 바로 한 블록. 오. <laughs> 이게 접니다, 여러분. <laughs> 새삼스럽지 않으시죠? <laughs> 같이 행복할 거야, 그치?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나를 까고 싶다. <laughs> 음, 여기는 역시 사람이 가득하네요. 되게 맛집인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벌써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요. 절대 무안해서 그런 게 아니다. <laughs> 이거는 자를 거다. <laughs> 아니, 이것도 실수도 한두 번이 하면 재밌지만, 아, 이제 여러 번이 되면은 답답하잖아요. 그런 답답함을 여러분에게 안- 안겨드리기 싫기 때문에, 아, 이렇게 멘트를 치면 안 돼. 여기까지.